이틀 정도 있어 보니까 어, 어떤 게 제일 힘드셨어요?
뭐 지금요?
예, 뭐.
아, 잠자리는 말도 못하고요.
야.
식는 것도 그렇고 일터에도 이제 갈 수가 없는 복장이고
음. 이제 다 올스톱이 돼 상황.
예, 예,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너무 다 힘들어하고 있고 지쳐 있고.
네, 언제 집으로 돌아갈지도 모른 채 주민들의 일상은 멈춰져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화재의 원인은 대체 뭐였을까요?
일단 맨 처음에 발화 자체는 이제 합동 감식 결과로는 그때 그냥 전기적 요인으로 추정된다 이고요. 방화는 네, 그거는 아닌 걸로.
예. 그러니까 처음에 방화 가능성에 대한 얘기가 있었어요.
일단은 합동 감식만 끝난 거고 실제로 이제 뭐 경찰에서 나와서 조사하고 뭐 국과수나 그리고 저희 조사관 이렇게 다 조사 끝나면은 한 한 달 반 정도는 넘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네. 자, 누전에 의한 화재 가능성이 제기된 가운데 정확한 원인을 밝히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 사고엔 또 하나의 궁금증이 남아 있습니다. 화재 당일 비가 많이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불길이 바로 잡히지 않았던 이유는 뭐 때문이었을까요?
아.
내리는 비를 비웃기라도 하듯 불길은 순식간에 번졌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다양한 가능성이 제기됐지만 아파트 구조 때문이다라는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전문가의 판단은 어떨까요?
기본적으로 이제 천정면, 한마디로 이제 필로티의 천정 속에서 화재가 최초로 시작된 걸로 이제 확인이 되는데요. 사실 천정면 안에 단열재라든지 또 전선 케이블이라든지 또 천정면 실링이라고 해서 천정면에 있는 이 재료가 이제 사실 불에 잘 타는 가연성 재료였기 때문에 실제로 이 안에서 화재가 났을 때 가연물이 굉장히 많은 상태에서 급속하게 화재가 확산됐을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공간이 사실 이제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외부에서의 산소 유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자유롭기 때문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이런 부분들의 성장에 상당 부분 기여를 했을 것으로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필로티 구조라고 말하죠. 필로티 구조란 일 층 공간을 주차장 등으로 비워두고 기둥만 세워 위층을 지탱하는 형태를 말합니다.
예. 많이 있잖아요.
그쵸.
네, 이 같은 구조가 어떻게 불길을 키운다는 걸까요?
주차 공간도 만들려고 많이 있죠.
네.
필로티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필로티의 면한 계단 이런 부분의 출입구가 제대로 방호가 안 돼서 열려있는 상태가 된다면 계단 자체가 이를테면 아궁이 굴뚝처럼 형성이 되고요. 밑에서 화염이 올라가고 빠르게 이제 상승 기류에서 화재가 확대되면서 밑에 쪽에 화재가 점점 더 빠르게 커지는 이런 상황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뭐 공식적인 명칭은 아니지만 뭐 아궁이 효과가 발생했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